안녕하세요. 개념 톡톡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생생경제 개념은 바로 기업의 창업입니다. 오늘은 기업의 창업 과정과 기업가 정신이 어떤 것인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창업이란 소규모로 가게를 시작하여 운영하다가 본격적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판매하는 사업을 새롭게 설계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창업을 통해 훌륭한 CEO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그중 기업가 정신은 꼭 필요합니다. 기업가 정신은 기업 본질인 혁신적 제품 또는 기술 개발로 이윤 추구와 사회적 책임의 수행을 위해 마땅히 갖추어야 할 자세나 정신을 말합니다. 또한 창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가게의 종류, 투자 금액, 시장의 크기 등을 면밀히 분석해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럼 창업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필요한 내용을 알아볼까요? 경희와 제니와 함께 더 알아볼게요.